네, 오늘의 첫 순서는 운명의 결정, 한순간의 선택, 뽑기
드라마! 네! 아, 예. 아, 예, 예. 네, 오늘 뽑기 드라마 주인공 대표적인 사람이죠. 홍경인 씨. 그 다음에 특별 초대 손님 REF와 유승준 씨 나왔습니다. 자, 홍경인 씨, 오늘 뽑기 드라마 내용을 소개해 주시죠.
아, 예. 공포 시리즈 2탄입니다. 지난주보다 훨씬 더 무서운 학교 괴담입니다. 훨씬 더 무서워.
<laughs> 훨씬 더. 네, 알겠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뽑기 드라마 공포 시리즈 제2탄입니다. 뽑는 장면과 뽑기 드라마 함께 보겠습니다.
할아버지, 진지 드세요.
고맙다. 커서 호강시켜준다더니.
할아버지, 저희가 미림이 대신 잘 돌봐드릴게요.
네, 공포 시리즈 제2탄 잘 봤습니다.
자, 뽑기 드라마의 또 하나의 진짜.
네. 네, 미리미니, 아이고. <laughs> 아, 유승준 씨, 미리미니. 아, 아주 잘 봤습니다. 미리미니. <laughs>
뽑기 드라마에 함께 해주신다고 합니다.
네, 자, 오늘 특별히 나와주신 REF 여러분, 그 다음에 유승준 씨, 홍경인 씨, 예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REF가 부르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이야기입니다. Never Ending Story.
이제는 모든 걸 끝내고 싶어. 찾을 수 없는 널 찾는 헤매임, 막연한 기다림, 끝없는 방황을 이제는 지쳐서 끝내버릴 거야. 너무나 알잖아, 이젠 괜찮아. 모든 게 조금씩 익숙해진 걸. 꿈속의 네 모습 이제는 더 이상 눈물이 되지는 않을 테니까. 비 오는 거리도 슬프지 않은 걸. 추억도 이제는 떠나나 봐. 널 향한 그리움도 희미해져. 이제는 널 잊을 수 있어. 이렇게 사랑은 끝나는가 봐. 기억도 추억도 지워지나 봐. 내 곁에 외로운 그 속에서도 너는 조금씩 그려지니까.